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코드에 프록시 패턴을 적용해서 start game method를 실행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굉장히 빠를 텐데 오래 걸리는 작업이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이제 그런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코드는 전혀 건드리지 않고 만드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이 코드를 조금 고쳐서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인터페이스 사용하는 방법을 나중에 보여드리고 일단은 이 코드를 진짜로 하나도 안 건드리고 그냥 이 코드 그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게임 서비스가 있고 우리가 proxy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아까 프록시 패턴에서 그림에서 본 거는, 이전 수업에서 본 거는 둘 다 공통의 인터페이스를 구현하고 있었죠. 그런데 여기는 지금 인터페이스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상속을 써야겠죠. 그래서 게임 서비스 proxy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고요. 여기서 게임 서비스를 구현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overriding을 해서 슈퍼에 있는 method를 실행하기 전에 system. Get current time milli 가져와서 다 출력을 하고 나면 시스템의 current time milli에서 before를 빼면 걸린 시간이 나올 텐데 아마 엄청 빠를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클라이언트가 게임 서비스 대신에 클라이언트가 게임 서비스 타입을 주입받는다고 가정하면 게임 서비스 proxy를 주입해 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이제 너무 빨라가지고 시간이 잘 측정이 안 되는데 여기다 thread sleep으로 한 1초 정도 쉬게끔 해보겠습니다. 그쵸? 시간이 걸리는 만큼 측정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기존 코드를, 이거는 제가 thread sleep해서 넣은 거고, thread sleep 안 했을 때는 기존 코드를 정말 하나도 건드리지 않고 이제 이런 proxy를 만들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라 아까 그 프록시 패턴의 그림 그대로, 이전 수업에 봤던 그 그림 그대로를 만들려면 이거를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만드는 방금 이렇게 만든 경우는 여러분들이 게임 서비스라는 그 클래스를 여러분들이 고칠 수 없는 경우에 상속을 쓸 수밖에 없겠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코드라면 가급적이면 인터페이스로 게임 서비스를 인터페이스로 다시 설계를 다시 만들어 주시고 start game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서비스를 default game service 이런 식으로 real subject에 해당하는 그 구현체로 만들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이게 더 클래스 상속을 사용하는 것보다 인터페이스로 구현하는 게 여러분들이 테스트 코드를 만들 때도 그렇고 좀 더 유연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메시지를 출력을 해주고, 자, 이렇게 하면은 subject 인터페이스와 real subject가 만들어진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proxy를 만들면 돼요. 게임 서비스 proxy. 이게 게임 서비스를 이제 구현하면 되는데, 이게 마치 decorator처럼 필드로 뭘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된댔죠? 게임 서비스 subject 타입의 필드를 하나 가지고 있고, 이 타입으로 타겟에 해당하는 걸 주입받아서 마찬가지로 시스템의 current millisecond을 가지고 그 다음에 게임 서비스에 있는 start 호출해주고 다시 시간 잰 거를 출력을 해주면 여러분들이 클라이언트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여기 게임 서비스가 타입이 다르죠. 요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거는 인터페이스니까 이게 가능하죠. 게임 서비스, 게임 서비스 proxy. 뭔가 지금 패키지가 꼬인 것 같아요. 잠시만요.
아, 네네. 여기 지금 컴파일 에러가 나고 있어가지고 그런 거고, 여기서는 게임 서비스로 호출하도록 하죠. 제가 원래 실행했던 코드는 여기입니다. 근데 다른 코드에서 컴파일 에러가 나서 지금 실행을 못했던 거예요. 네. 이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클라이언트는 지금 이 인터페이스와 이 proxy를 사용하고 있고, 이 proxy 안에서는 지금 이 디폴트 게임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클라이언트가 디폴트 게임 서비스를 쓰긴 써야 되는데 직접 쓰는 게 아니라 클라이언트가 반드시 게임 서비스 proxy를 거쳐서 쓰는 거죠. 게임 서비스 proxy를 거쳐서 디폴트 게임 서비스를 쓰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게임 서비스, 디폴트 게임 서비스는 원래 본인이 해야 되는 일만 하고 있고요. 네. 원래 본인이 해야 되는 일만 하고 있고, 부가적인 일들은 이제 proxy에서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원한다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다양한 일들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순간에 어떤 operation이 호출이 됐을 때 이때 게임 서비스에 대한 어떤 instance를 그때 생성한다던가, 그러니까 lazy initialization. 여기서 만약에 null이라면 그럴 때는 이런 게 필요 없겠죠. 전 this를 붙여주는 게 조금 더 코드 가독성이 좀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 this를 씁니다. 여기에 필드와 파라미터가 굉장히 많을 때 this가 있으면 이게 method 파라미터인지 method의 멤버 변수인지를 잘, 멤버 variable인지를 잘 인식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저는 this 쓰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생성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굳이 주입을 해주지 않아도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lazy initialization까지 적용이 돼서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 그냥 게임 서비스 proxy를 바로 쓰면 되고, 그렇죠? 그리고 뭐 여기서 뭐 특정한 권한이 없으면 권한 체크를 해서 security 보안 적용할 수도 있고요. 뭔가 return을 받는 method라면, 지금 우리가 만든 method는 뭔가 return 값이 없지만 뭔가 return 값이 있는 method 같은 경우는 그 return 값을 변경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이곳 이 proxy에서 return하는 값이 결국에는 클라이언트한테 전달이 될 테니까. 그렇죠? 굉장히 이 패턴은 그래서 활용을 굉장히 많이 할 수가 있어요. 여러 곳에. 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아주 간단하게 프록시 패턴을 적용하는 방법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프록시 패턴의 장점과 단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